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낯설여행 이름이 생소한데 어떤 여행인지 설명해 주실래요?
요즘 핸드폰이랑 내비게이션 없이 여행하는 사람 없잖아요. 나도 모르게 의지하고 있던 것에서 잠시 벗어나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방법으로 떠나는 여행이에요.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어떻게 길을 찾아요?
요새는 관광지도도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어디가 어디인지 모를 때는 지역 주민에게 길을 물어보면 돼요.
멋진 장소에서 사진도 찍어야 하는데 핸드폰이 없으면 불편하지 않을까요?
어렸을 때 핸드폰 없이도 재미있게 여행했던 추억이 있잖아요. 핸드폰은 없지만 대신 일회용 필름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거예요.
생각보다 불편한 여행이겠네요. 여행지는 어디로 정했나요?
정하긴 했는데 참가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지는 않았어요. 여행 당일에 모두 다 같이 알게 될 거예요.
목적지를 모르는데 여행을 떠난다고요? 참가자가 누구인지는 미리 알고 가는 거죠?
누구와 함께 여행을 떠나는지도 여행날 아침이 돼서야 알게 될 거예요.
목적지도 모르고 누구와 여행을 떠나는지도 모르는데 신청한 사람이 있어요?
의외로 많았어요. 진짜로.
몸도 불편하고 마음도 불편한 여행이겠네요. 좋아요. 뭐 대충 이해는 가네요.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이 여행을 떠나면 얻게 되는 게 뭔가요?
재밌잖아요.
핸드폰이나 내비게이션 이런 거 없이 지도와 뭐 인터넷 필요하다면 그 지역 이제 가게 될 여행지의 주민들에게 뭐 물어보는 거 하면서 그리고 정차할 때마다 차량이 정차할 때마다 다시 또 재복귀해서 자리를 섞어주시면 돼요. 네.
아, 저도 삽 걸렸어요.
진짜요?
권력자다. 왠지 있잖아.
이러다가 또 누가 못하면은
조수석 지도도 막 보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지도는 중간 쪽으로 있어요.
본인 자리 아시죠? 안쪽 중간 좌석, 조수석.
죄송해요. 제 뒷자리예요.
제가
<laughs> 차 넓다.